안녕하십니까? 풋볼바둑 중계소장입니다. 오늘은 프로바둑 대회 중 이붕배 신예기사 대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붕은 고 김영성 선생님의 호입니다. 기업인이면서 어린이 바둑 영재 발굴을 위해 힘쓰는 등 바둑계에 지대한 공을 남기신 큰 어른이시죠. 그 뜻을 이어 아드님이신 김한상 선생님께서 이붕장학회를 설립하여 국내 신예 프로기사를 육성 발굴하고자 2020년부터 이붕배 신예 최고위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. 벌써 올해 3월 25일부터 다섯 번째 대회가 개최되고 있는데요. 신예기사 56명이 3월 25일부터 26일까지 세 번의 대국을 통해 본선 7명을 선발하고 후원사 시드 김은지 9단까지 8명이 본선 8강에서 기량을 겨루게 됩니다. 첫날 두 번의 대국에서는 김희수, 이민석, 주현우, 강재호, 홍세영, 양종찬, 조상현, 이정은, 초단, 조종신, 엄동건, 정준우 2단, 스미레 3단, 김윤태, 김승진 4단 총 14명의 프로기사가 승리하고 최종 예선에 진출하였네요. 우승 후보로는 올해 KB국민은행 바둑리그 수려한 합천팀 선수로도 활동하고 있는 김승진 4단이 꼽히고 있으나 본선 시드 김은지 9단과 마수거리 승리를 신고한 스미레 3단을 비롯 막 입단한 신예기사들도 다수 진출하여 기세를 높이고 있는 만큼 깜짝 이변 우승이 있을 수도 있다고 예측됩니다. 제5기 이붕배 신예 최고위전, 젊은 피들의 멋진 대국 스토리를 기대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